이 단계 구 호 미운 입. 우리의 몸은 참으로 놀랍게 짜여 있습니다. 앞을 보는 눈, 소리를 듣는 귀, 냄새를 맡는 코, 음식을 먹는 입, 물건을 잡는 손, 걸음을 걷는 다리, 먹은 것을 소화하는 위와 창자, 숨을 쉬게 하는 허파, 생각을 엮어내는 두뇌. 그것은 마치 낱낱의 작은 기계 부품들이 움직여 큰 기계 전체가 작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기야 어디 사람의 몸뿐입니까? 교장 선생님이 감독해 주시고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시고 학생들이 열심히 배우고 청소부 아저씨가 교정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수위 아저씨가 문을 잘 지켜주셔서 학교가 원활하게 운영되는 것도 마찬가지의 이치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이렇게 편리한 우리의 몸을 하마터면 이어받지 못해 오늘의 우리 같은 인간이 이 세상에 남아있지 못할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옛날도 옛날, 아주 까마득히 멀고도 먼 옛날의 이야기지요. 이 지구상에 동물이 맨 처음으로 태어났을 땐 민둥민둥하게 생긴 살덩어리 뿐이었다고 합니다. 인간도 예외가 아니었지요. 그래서 이 세상 맨 처음에 그 민둥민둥하게 생긴 살덩어리 인간은 살아가기가 무척 힘이 들었습니다. 럭비공같이 둥그스름하게 생긴 몸이고 보면 바람만 불어도 이리저리로 굴러다녔을 수밖에요. 땅을 짚을 손이나 다리가 없었으니까 말이죠. 그러니 높은 데를 올라갈 수 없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낮은 데로 한번 떨어지기라도 하면 다시 빠져나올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배가 고파도 먹을 것을 찾을 도리가 없고 짐승이 습격을 해와도 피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인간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모처럼 태어난 이 세상에서 이런 모습으로 죽는 건 너무 억울하다. 그러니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부속품을 만들어 붙여 앞으로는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해보리라. 그래서 고안해낸 것이 눈, 코, 입, 귀, 손, 다리, 허파, 위, 창자, 머리들이었습니다. 그런 부속품을 만들어 붙이고 난 뒤부터는 살아가기가 매우 편리했습니다.
맨 처음에 인간은 날마다 물가에 나가 조개와 물고기를 잡아먹고 산에 가서 토끼를 잡고 나무 열매를 따먹으면서 즐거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맨 처음에 인간은 산에 들어가서 산딸기를 따먹고 놀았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유월이나 칠월쯤 되었겠지요? 산속에는 산, 어, 빨간 산딸기가 여기저기에 탐스럽게 익어 있었습니다. 눈이 산딸기를 가려보고서 뇌를 통해 손에다 연락을 해주면 손은 다시 뇌를 통해 다리에게 연락을 하여 그 다리가 산딸기 앞으로 가주면 딸기나무 가지를 잡아 코로 가져가 냄새를 맡게 해주고 그 손이 또 딸기를 따서 입에 넣어주면 입은 맛이 있다고 냠냠냠 소리를 내어 먹어댔습니다. 배가 부르도록 딸기를 많이 따먹은 맨 처음에 인간은 풀밭 위에 드러누워서 하늘을 쳐다보고 혼자 콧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맛난 딸기를 실컷 따 먹었으니 기분이 매우 좋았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맨 처음에 인간은 스르르 잠이 들었습니다. 너무 많이 먹은 게 원인이 되어 약간은 몸이 노곤해지기도 해서였습니다. 그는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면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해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을 때에 맨 처음에 인간의 몸에서는 전에 없었던 큰 사건이 생겨났습니다. 부지런하기로 이름이 나있던 눈과 손과 다리들이 주인인 맨 처음에 인간에 대해서 불만을 터뜨리고 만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 이 주인은 천하태평으로 잠만 자고 있으니 언제 일어나겠다는 거야. 염치도 없지. 힘써 먹여준 우리는 나몰라라 내버려두고서. 먹을 것을 위해서 눈은 찾아주고 코는 맡아주고 귀는 들어주고 손은 잡아주고 다리는 걸어주고 위와 창자는 소화를 해주었는데 무엇보다도 난 저 입이라는 게 미워 죽겠어. 누가 아니래. 가만히 놀고 있다가 우리가 먹을 것을 대령해다 주면 날름 받아먹기만 하고. 그것뿐이야? 아, 만나다 만나다 말만 하고. 게다가 배가 불러 흥이 나면 저 혼자서 좋아라고 노래만 부르고. 정말 약올라서 죽을 일이지 뭐야.
그런 걸 주인은 왜 입만 두둔해주는지 몰라. 그게 노래라고, 노래라도 부르고 있을 땐 주인도 신이 나서 어깨를 들썩거리고 손 장단까지 치면서 좋아하지 않았어? 이제는 그 주인까지 미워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저 입이란 놈을 골려주자고. 지금까지 고생하며 좋은 일만 시켜준 우리가 바보지 뭐야? 이렇게 몸의 부속품들이 단단히 단합을 하고 있는데 그 몸의 주인인 맨 처음의 인간이 잠에서 깼습니다. 아 하고 그는 크게 하품을 하면서 두 팔을 쭉 펴려는데 아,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이상하게도 두 팔이 노끈으로 꼭 묶인 것 같이 꼼짝하지를 않았습니다. 무슨 일일까 싶어 다리를 들어보려니까 다리 역시 움직이지를 않았습니다. 눈을 뜨려 해도 눈이 떠지지 않고 귀로, 귀도 무엇으로 콱 틀어막힌 것 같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잠들기 전까지만 해도 아무 일이 없었는데 이게 도대체 어찌된 변개란 말인가. 그러자 눈과 손과 다리들이 소곤댔습니다. 볼만하군 그래. 제 심복인 입하고만 살아보라지 뭐. 흐흐흐. 우리가 이때까지 얼마나 희생을 해왔는지 남의 은혜도 좀 알아주는 게 좋을걸? 해가 떨어지면서 산속이 어둑어둑해졌지만 몸의 주인은 어찌해볼 도리가 없었습니다. 어디서 사나운 짐승이 나타날지 갑자기 바람이 불고 비가 쏟아질지조차 모를 형편이었는데도 눈에 보이는 것도 귀에 들리는 것도 없이 다만 입만이 소리 없는 한숨을 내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밤이 지나고 다음날 해가 떠올라도 몸의 주인인 맨 처음의 인간은 무슨 물건짝같이 그대로 드러누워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죽은 시체인 줄 알았는지 강아지만큼이나 큰 까마귀들이 몰려와서 몸을 부리로 콕콕 쪼아보았습니다. 그러나 맨 처음에 인간은 아파도 몸을 움직일 수 없었고 팔을 들어 까마귀들을 쫓을 수도 없었습니다. 입이 대신해서 허이 허이 소리를 지르는데도 그 소리마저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 이제는 내가 꼼짝없이 죽는구나. 맨 처음에 인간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자기의 기분이었을 뿐 이미 꼭 닫혀져 있는 눈에서는 눈물조차 흘러나갈 틈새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여남은 시간이 지나간 해걸음쯤 해서 누워있던 몸에서는 또 다른 사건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몸의 주인만이 아니라 눈과 코와 귀 등의 부속품들에게까지 큰 병계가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진땀이 나고 허기가 느껴지면서 도저히 그대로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괴로워지는 것이었습니다. 머리는 어찔어찔 내둘리고 눈은 핑핑 돌고 귀는 멍멍 소리가 나고 팔다리는 저려서 저절로 벌벌벌 떨려 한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 봐, 갑자기 왜 이렇지? 아이고, 나도 어지러워서 더는 못 견뎌내겠어. 배가 고파서 그런 게 아닐까? 맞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니 우리끼리라도 먹을 것을 먹어보자고. 그렇지만 먹을 것이 들어갈 입이 없는데 어디로 먹는담? 아, 참 그렇군. 그러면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그제야 눈과 코와 손들은 체면을 생각할 여지도 없이 입을 자꾸 흔들었습니다. 이봐, 이대로 더 있다간 우리가 다 죽고 말겠어. 우리가 먹을 것을 구해올 테니 네가 좀 먹어주겠어? 그전같이 너 혼자서만 먹지 말고 말이야. 그러자 입이 처음으로 그들을 보고 말했습니다. 사실은 나도 배가 고파서 더는 참아내지 못하겠어. 그런데 내가 이때껏 아무 대꾸도 않고 있긴 했지만 너희들이 나를 오해하고 있었단 말이야. 나는 먹을 것을 먹는 직책을 분담하고 있었을 뿐이지. 결단코 나 혼자만이 살자고 먹어온 게 아니었어. 내가 씹어먹은 걸 아래로 내려보내면 위와 창자가 소화를 해서 영양분을 만들어내어 이 몸 전체에 고루 공급을 해왔던 거란 말이야. 그렇지 않았다면 너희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겠니? 눈이 없고 귀가 없어선 안 되듯이 나 역시 이 몸 전체의 운영을 위해서 한 부속품으로서 일을 해온 것뿐이란 말이야. 그래도 내가 하는 말을 못 믿겠어? 듣고 보니까 네 말이 옳은 것 같군. 오해는 오해를 낳는다더니 우리가 잘못 생각했어. 눈, 코, 귀, 손, 다리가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고 웃음을 띠면서 다시 활동을 하기 시작하자 몸의 주인인 맨 처음의 인간은 비로소 일어나서 몸을 털털 털고 산딸기가 빨갛게 익어 반짝거리고 있는 숲속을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친구들, 미운입 재미있게 읽었나요? 눈이 입을 질투해서 먹을 것을 찾지 않고 코가 귀찮다며 숨을 안 쉰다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의 몸은 눈, 코, 입, 그리고 귀, 손, 다리 등의 여러 기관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조직이에요. 그래서 몸에 있는 각 기관들이 각자 맡은 역할을 잘 해내야만 사람이 살아갈 수 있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마다 맡은 역할을 잘 해내야만 우리가 사는 세상이 잘 돌아갈 수 있겠죠? 자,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자신이 맡은 역할을 훌륭히 해내는 멋진 어린이가 되도록 하세요.